여러분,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셔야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고맙습니다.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게 다 비용이란 말이에요, 비용. 근데 그 비용을 위해서 사람들은 어, 이 보험을 어떻게 바라보냐면 지금 로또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그건 다 설계사들 책임이에요.
저도 적립금은 사실 그렇게 중요치는 않고 저도 이게 그냥 보장, 그러니까 그 적립금은 저도 중요치는 않아요. 그냥 소멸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맞나요?
그렇죠. 그게 맞죠. 원래 그렇게 봐야 돼요. 이거 자동차 보험 보세요. 자동차 보험 일 년 동안 가입을 했어. 근데 뭐 다 가입하니까 자동차 있으신 분들은. 근데 사고가 없어. 그러면은 그 중에 아유, 사고도 없는데 씨, 괜히 내 자동차 보험 가입했네 이런 사람 하나도 없거든요.
없어요.
왜 없냐? 아무리 재산이 십억이 있어도요. 만약에 운전하다가 사고에서 누구 쳐 죽였어. 십억 하루만 날아갑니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렇잖아요. 뭐 남이 차 뽀개는 거에 그까지 돈으로 뭐 해주면 되지만 누가 하나 사람 죽었어. 애 하나 쳐서 죽었어. 집 재산 홀라당 다 날아가는 거예요. 그 위험에 대한 보장 때문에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
그치.
그렇잖아요. 근데 자동차 보험 가입해놓고 사고 안 났다 그래가지고 아유 내가 이거 자동차 보험 십 년 동안 무사고인데 이거 내가 나중에 또 보험료로만 따지면 차를 벌써 사도 그냥 한 대를 샀을 텐데 내가 미쳤지 이거 왜 가입했어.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. 보험도 그렇게 바라봐야 돼요.
그치.
예, 그렇게 바라봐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본다? 이걸 로또화 시킵니다.
적립금을 꼭 많이 하려고 하더라고요.
적립금을 많이 넣잖아요. 그래서 나중에 만기 때가 돼도 날아가는 돈이 아니다. 적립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거기에 숨어있는 함정은 뭐다? 적립금에 대해서도 설계사한테 수당이 일 대일로 똑같이 나옵니다. 보장보험료 오만 원, 적립보험료 오만 원을 넣었어요. 그 합계보험료가 십만 원이 됐다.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수당은 어떻게 지급되느냐? 보장보험료 오만 원에 대해서 만약에 수당이 오만 원 나갔다. 그러면 적립보험료 오만 원에 대해서도 오만 원이 나가요. 이 적립보험료를 그대로 싸서 계약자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도 수당은 그대로 똑같이 나갑니다. 그러니까 설계사들이 자꾸만 적립보험료를 높여서 하려고 하는 이유가 사실은 요 수당 때문에 그래요. 그거를 내가 방송에서 막 까재끼고 하니까 처음에는 막 무슨 뭐, 뭐 이상한 돌들이 <laughs> 그렇게 많이 날라왔는데 방송에서도 제가 제일 자랑질 하지만 보험에 대해서 내가 제일 많이 알거든요. 그러니까 설계사들이 처음에는 진짜 깝죽대다가 지금은 다 조용하고 있어요. 왜? 이쪽은 내가 제일 잘 알거든.
보험 쪽 대란이죠, 대란. 아, 진짜 처음에 보고 야, 이건 진짜 이 큰일 날 일이다. 보면서도 아, 우리도 이게 기아 쪽에.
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